Nicola, feel the chemistry.
With the Kangtao G58 smart rifle, your enemies will have nowhere left to hide. This is Kangtao. This is intelligence.
ネズミが入り込んだぞ。
우리 고양이.
Remember to take only certified
경찰!
경찰 어딨어?
앞으로 같이 일하게 됐으니 인사라도 나눠야겠지. 난 엘 카피탄이라고 해. 넌 V라고 했던가.
내 소개는 따로 안 할게. 이미 알고 있는 것 같으니까.
난 누가 일거리를 가지고 오면 대신 처리해주는 사람. 먹고 자고 숨 쉬듯 일하지. 기억해둬.
어련하시겠어.
말이 나와서 그러는데 새 차나 바이크가 필요하지 않아? 전부 다 있어. 가격도 착하고 언제든 찾아오라고. 알았지?
안녕, 팬엠.
네가 V구나. 근데 내 차는?
도와주겠다고 하면 알려줄게.
아, 지랄하네. 이게 어디서 개수작이야. 내 차 어딨냐고?
아이, 팬엠, 너무 열내지 말고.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알았다고. 네 물건이랑 차가 어디 있는지 알아. 하지만 너 혼자서는 어림도 없어. 괜히 까불다가 목숨까지 잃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 같이 한번 해보자고.
원하는 게 뭐야?
만나야 하는 사람이 있는데 기업 호송대가 이송할 예정이야.
됐어. 난 납치 안 해. 게다가 호송대를 상대하려면 인원이랑 장비도 훨씬 많이 필요하잖아.
고작 AV 한 대야. 이동 경로 보니까 잭슨 평야 위로 가더라.
미친.
대신에 네 물건이랑 차를 되찾게 도와줄게. 정보도 주고. 어때? 같이 할래?
글쎄, 젠장! 좋아, 거래하지. 근데 지금 네 말대로 하려면 먼저 내 쏜톤부터 되찾아야 돼. 내 차 어딨어?
차는 로킬리지에 있어. 어딘지는 네가 잘 안다던데? 차도 물건도 거기 있어.
내 씨 빌어먹을 새끼. 잡히면 가만 안 둬.
로킬리지로 가자.
아, 잠깐. 생각 좀 해봐야겠어. 그래, 씨발. 지원이 필요하겠는데? 가는 길에 잠깐 어디 좀 들르자.
어디로 가는 거야?
잠깐 의뢰인한테 연락 좀 할게. 그 새끼랑 거래 보류하라고 얘기 좀 해.
로그 몰래 거래를 하겠다고? 대단한데. 아니면 아예 대가리가 텅 빈 또라이거나.
보즈, 나야. 내쉬가 로키리지에서 너한테 물건을 넘길 거야. 문제는 그 새끼가 내 뒤통수를 쳤어. 보즈, 내가 해결할게. 부탁이야. 한 번만 믿어줘.
이건 뭐지?
보즈, 제발. 내가 네 물건 얼마나 많이 옮겨줬냐? 내가 실패한 적이라도 있었어?
약속할게. 해가 진 뒤에? 아니, 접선까지 취소하지 말고 그냥 나가지만 마. 나머진 내가 알아서 할게. 그걸 말이라고 해? 당연하지. 고마워, 보즈. 절대 후회하지 않을 거야. 좋아, 일단 시간을 좀 벌었어.
이제 어디로 갈 거야?
알데칼도 캠프. 예전 클랜 사람들을 좀 만나야겠어.
표정이 안 좋은데?
네가 뭔 상관이야? 아직 친한 애들도 있거든.
좋아, 가자.
다.
차 좋네. 공간도 넓고 실용적이야.
알았으니 조용히 좀 해.
어쩌다 일이 이렇게 된 거야?
색깔 때문에 방향제랑 어린이용 의자는 딸려온 거고.
차 얘기 아닌 거 알잖아.
그럼 내 차를 훔쳐서 도망간 파트너 새끼를 잡아 죽이는 거? 아니면 내 픽서가 날 좆같은 병신 취급한 거? 그러는 넌 AV에 있는 그 자식은 왜 만나려는 건데?
그 자식이 가진 정보가 필요하거든. 그리고 나한텐 시간이 얼마 없어.
그녀는 왜 나한테 내쉬 얘기는 안 한 거지?
로그? 그 여자 꿍꿍이는 모르는 게 낫지 않겠어?
그 씨발년 존나 싫어.
로그는 좆까라 그래. 그 여자는 신경도 쓰지 마.
난 돈이 필요하니까.
로그한테 놀아나지 마. 차고 넘치는 게 픽서야.
근데 너도 로그가 보내서 온 거잖아.
로그한테 열받은 건 너잖아.
넌 그년이 어떤 년인지 모르잖아. 나랑 내쉬를 엮은 게 자기였다고 얘기는 했어? 내쉬가 라펜쉬브였다고 말하는 걸 깜빡했다는 얘기는?
그런 놈인지 몰랐을 수도 있지.
웃기지 마. 그 대단하신 로그가 모를 리가 없지. 지금 우리가 자기 얘기하는 것도 다 알고 있을걸? 내쉬랑 나는 로그의 게임에서 놀아나는 도구였을 뿐이야. 로그는 개 같은 마귀 할멈이야. 진짜라고.
자, 거의 다 왔어. 내 친구들 좀 모은 다음에 로키리지로 가자.
이야, 우리 고양이가 손님을 데려왔네.
내가 헛것을 보고 있나? 아니면 술이 덜 깼나?
지랄라 하셨네.
그래, 이쪽은 누구야?
내 보모야. 여긴 스콜피온이랑 미치야. 오랜 친구들이지.
안녕, 친구들.
안녕.
도시 처자가 여기까지는 어쩐 일이야?
그 큰 도시도 이제 좁은가 보지. 무슨 생각이야? 사울 그 노인네가 널 보면 얼마나 성질 부릴지 알아?
잠깐 들른 것뿐이야. 사울은 눈치도 못 챌걸?
팬엠, 시간 없어. 가자.
알아. 라펜이 날 엿먹였어. 물건을 되찾아야 하는데 나 좀 도와줄래? 같이 가자. 우리 넷이서 놈들을 조지는 거야.
널 위해서라면 우린 뭐든지 할 수 있어, 팬엠.
근데 지금은 힘들어.
진짜? 못 도와준다고?
사울 그 노인네가 시킨 게 있어서 발전기를 고쳐놓으라잖아. 배터리가 맛이 가버렸거든.
발전기? 족같은 발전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야? 그게 뭔 개소리야.
너희 도움이 필요해.
이번엔 안 돼. 여기서 할 일이 있어.
씨발, 너무한 거 아니야? 사울이 시켜서 어쩔 수 없다고? 그럼 난 신경도 안 쓰고?
팬엠.
사울 문제가 아니라고 클랜을 챙겨야지. 알잖아.
우린 절대 캠프를 떠날 수 없어. 하지만 사울은 장비를 어쩌라고 말 안 했거든.
좋아, 어쩔 수 없지. 그럼 네 라이플 좀 빌려줘. 내 물건도 가져갈게.
원하는 건 다 가져가.
그리고 괜히 어디서 다치지 말고.
그래, 고마워. 장비만 챙기고 금방 사라져줄게.
그냥 둘이 가게 생겼네.
그러게.
실망했어?
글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안녕, 페넴. 좀 쉬다 갈 거야?
아니, 금방 가봐야 돼. 나중에 얘기하자.
안녕, 페넴.
새 친구를 데려왔나 봐.
뭐가 있나 좀 보고 싶은데.
마음껏 둘러봐.
새 친구를 데려왔나 봐. 사울도 알고 있어?
신경 끄셔, 이 친구야. 나 좀 도와줄래?
뭐가 들었어?
그냥 도움이 될 만한 거 이것저것. 가져가. 좋아, 그거면 됐어. 가자.
사울이랑 있던 일은 잘 해결했어? 다시 돌아오는 거야?
페넴, 나중에 다시 들를 거지? 그치, 자기야?
다음에 엘리, 약속할게. 그럼 갈게.
그래 그래. 어서 가, 얼른. 가끔 연락하고.
페넴 잘 돌봐줘.
그건 트렁크에 넣어. 가자. 차에 타.
윗사람 말을 더럽게 안 듣는 모양이네.
뭐?
사울이 네 리더 아니야?
내 리더는 아니야.
어쩐지 빨리 가려고 하더라.
사울이 날 보면 분명 지랄했을걸?
왜 그러는데?
원래 우리가 캘리포니아로 온 건 사울이 알데칼도의 새로운 시대를 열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이었어. 근데 너도 봤잖아. 사막 위에 고작 텐트 몇 개만 있는 거. 정말 멋진 약속의 땅 아니야? 난 뭔가 변하길 원했어. 더 나아지는 걸. 하지만 사울은 겁쟁이야. 클랜을 말아먹을 거라고.
미치랑 스콜피오는 좋은 친구 같네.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친구들이지. 내가 걔네 입장이었어도 캠프에 남았을 거야. 좆같은 싸울이나 발전기 때문이 아니라 클랜이 우선이니까. 이제 난 클랜이 아니지.
여전히 널 동료로 생각하던데 아직도 신경 써주더라.
그래. 너도 가까운 사람이 있어?
지금은 없어. 뭐 곧 생길지도 모르지만.
<laughs> 잘도 그러겠다.
둘은 군대에 있었나 봐.
스콜피온이랑 미치? 맞아, 기갑병이었어. 마지막 전쟁 때 참전했었지.
기갑병? 그 존나 큰 수송기를 모는?
스콜피온이 몰았어. 미치는 보안 쪽이고. 둘 다 새끈한 임플란트를 받았어. 덤으로 악몽을 달고 살지.
로키리지는 완전 외딴 곳이라 먼지만 가득한 구덩이라던데 살던 사람들은 진작 빠져나오거나 나이트시티로 이사했다며.
그래, 중요한 건 다 알고 있네. 다들 인터스테이트 확장 공사만 기다리고 있었어. 공사가 끝나면 도시가 활기를 띨 거라고 기대했는데 당연히 계획대로 굴러가질 않았지.
유령 도시가 얼마나 생겼을까? 수백 개?
전국적으로 수천은 될걸? 한 번은 80번 인터스테이트를 달린 적이 있었어. 해가 진 후에 차를 세웠지. 조용하더라. 그리곤 소리가 들렸어.
무슨 소리?
판자를 덧댄 유리창 틈에 불어오는 바람 소리지. 모래에 부대끼는 잡초 소리도 그렇고. 도시는 그렇게 죽더라. 큰 소리도 없이 속삭이며 꺼져가는 거지. 좋아, 도착했어.
이제 어쩔래?
라펜 놈들을 환영할 준비를 해야지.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얼른 준비하자. 우선은 좀 둘러볼까? 어디 쓸만한 게 있는지 보자.
로킬리지라 완전히 죽은 동... 작동되는 게 남아있기는 하려나.
어때? 뭐 찾은 거 있어?
아니, 돌아가는 게 없는데.
그럼 우리가 고쳐야지. 해가 지면 라펜 놈들이 이쪽으로 올 거야. 깜짝 파티를 준비해주자고. 우선 전력을 좀 끌어와야겠어. 변전소부터 확인하자.
아, 그래. 차단기를 찾았어! 이거 돌아가긴 해!
됐어! 내려와! 그 개자식들 깜짝 놀라게 할 방법이 있으니까! 자, 어디 보자. 교차로는 변전소에서 전력을 받아 움직이는 거야. 알지? 지붕에 개폐기가 있어. 그걸 켜면 크리스마스처럼 환하게 불이 켜질 거야. 알았지?
고전적인 방법이네. 시선을 끌려고?
잘 안 해. 우선 우린 놈들이 몇 명인지도 몰라. 근데 내 생각엔 꽤 많을 것 같아. 그리고 내 차를 찾으려면 놈들을 뚫고 가야 될 거 아니야. 놈들이 모여있으면 방법이 없잖아.
교차로에서 환상의 불빛쇼를 하자.
그래, 이 유령 도시에 활기를 좀 불어넣어보자고.
그럼 불빛을 보고 누가 그랬나 찾아다니겠지. 괜찮네.
그래, 제어 단말기부터 손봐야 돼. 안 그러면 개폐기는 있으나 마나니까. 자동차 배터리로 전력을 넣을 거야. 그거면 충분하겠지. 변전소에서 기다리고 있어. 차는 내가 돌려올 테니까.
패널 상태는 괜찮은 것 같은데. 회로를 우회해서 전원 공급 장치로 연결하면 될 것 같아. 어떻게든 작동되기만 하면 되니까. 트렁크에서 점프 케이블을 가져와. 일단 자동차 배터리로 켜보자.
빨간 거 연결했어.
잠깐만 기다려. 이쪽에서도 연결해야 하니까. 됐다. 이제 검은 것도 연결해. 좋아, 됐어. 고물 자동차가 한 건 했네. 좋아, 전원은 해결했고 안에 있는 단말기를 켜. 건물에 전기가 들어오면 저기 지붕으로 올라가.
알았어.
난 타워에 자리를 잡을게. 교차로 전체를 커버할 수 있을 거야. 넌 내가 신호를 주면 개폐기를 올려. 무슨 말인지 알지?
알아. 개폐기에 전기 들어왔어.
좋아, 그럼 교차로에서 재미 좀 보자고. 이제 네 위치로 가.
이제 기다릴까?
잊지 마. 놈들이 보이면 바로 전기를 연결하라고.
알았어. 혹시 모르니 엄호해.
걱정 마.